안녕하세요. 병윤네죠. 오늘은 경희마루 뒤에 상추밭에 나왔습니다. 여기저기 상추인데요. 아, 특이한 거 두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고추밭이에요. 고추 심을 밭인데, 아, 제가 고추 보실래요? 아, 구멍을 미리 뚫어놨죠. 고추 심을 자리. 근데 이거 보세요. 보시죠? 이렇게. 벌써 상추 딸 때 됐죠? 하나 따볼까요? 자, 이만해요. 자, 요거랑 요거랑은 감자를 벌써 심었고요. 감자밭 옆에도 이렇게 벌써 상추를 심어놨고요. 고추 심을 자리에 상추를 심었어요. 요거 아주 팁이에요. 꿀팁이에요. 그리고 고추하고 고추 심은 자리에 가운데 나중에 이렇게 비려놓죠. 거름을. 그리고 어느 정도 자라고 한 달 있다가는 요 옆에다가 또 지금 상추 심은 자리 여기다 비료를 놓게 되죠. 그때는 이 상추가 노화가 돼서 벌써 유월 달이 되죠. 그때 되면 뽑아야 돼요. 뽑고 나서 그 자리에다가 거름을 놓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여기는 벌써 상추를 수확했죠. 아, 오늘 벌써 오 일째 수확하고 있습니다. 맨 상추밭이에요. 맨 상추. 여기도 상추, 저기도 상추. 어. 자, 멀리서 이렇게 보면 경희마루 뒤에 거기에요. 자, 요 옆에 또 밑에 밭 가볼게요. 물은 이렇게 빗물 받아서 통에 보관해서 쓰고요. 이렇게 퇴비도 일 년씩 묵혀서 쓰는 거고요. 여기는 퇴비장이고요. 요, 요 옆에 이렇게 여기는 보이는 데는 호박을 심어서 위로 올릴 거예요. 여기도 상추고요. 자, 요건 특이한 거 말씀드릴게요. 자, 요게 상추고요. 상추 사이에 구멍이 또 뚫려 있죠. 근데 요 구멍 간격은 굉장히 적어요. 마늘 심는 비닐인데요. 그래서 거름을 여기다 놓아요. 상추 가운데. 그럼 상추가 잘 크죠. 그럼 상추를 한 달 반 있으면 걷어내고 거름이 놓고 삼 주가 되죠. 자동으로. 그럼 여기다 상추를 다시 심어요. 그리고 상추 뽑고 거기다 또 거름 놓고. 상추 따긴 좋고요. 이런 식으로도 해보고요. 여긴 쑥갓 씨 뿌린 거고요. 여기도 상추고.
여기 이렇게 파를 심어봤어요. 이건 북주고 키우는 방법이고요. 이건 봄 시금치. 저번에 영상 올렸던 봄 시금치. 요 안에는 아욱이죠. 이렇게 부직포 씌워놓으면 이렇게 잘 자라죠. 아욱. 자, 이 아욱이고요. 요 놈도 파. 요 놈도 파. 부직포 씌운 거 파. 부직포 씌운 거 보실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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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쁘죠? 쫙. 여기도 파. 여기도 대파. 야, 이게 부직포 씌웠던, 이렇게 보세요. 상추죠? 근데 상추가요, 너무 컸어요. 너무 컸어요. 두 개만 따볼까요? 봐요. 제 손바닥보다 더 커요. 봐요. 이렇게 커요. 이게 어저께, 어제 걷었어요. 부직, 이런 부, 모짜리 부직포를. 자, 쑥갓도 수확한 자리죠. 요쪽, 요쪽도 상추 종류. 요 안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이렇게 열무라고 써놨죠. 열무, 열무. 자, 이 안에도 보세요. 쫙 보시죠. 열무. 이쁘죠? 이런 식으로 하면, 아, 별 벌러지가 안 와서 열무가 깨끗해요. 아, 요 비닐 안에는 얼갈이 배추. 요건 제가 쬐끄맣게 해놓은 미니하우스인데 이 안에도 상추죠. 보세요. 상추. 그죠? 상추가 너무 컸어요. 따는 것도 힘들어요. 우리 마누라 힘들어해요. 상추 따는 것 때문에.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에 또 봐요.